아니, 저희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최근에 개그맨 박명수 씨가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 좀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.
네, 맞습니다. 이 개- 방, 아, 방송인 박명수 씨가 이 본인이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한 사연을 받게 되는데요.
네.
그 사연이 많은 이들의 이 심금을 울렸습니다. 어떤 사연이냐면요. 아, 저희 집은 대대로 탈모인인 게 똑같다. 시아버지, 아버지, 그리고 삼십 대인 아들까지 가발을 쓴다. 그래서 삼 대가 같이 사는 집안에서 가끔 욕실에 널어둔 가발 때문에 깜짝 놀란다.
음. 네.
이런 사연이었는데요. 이 박명수 씨도 탈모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많으셨고요.
아.
그래서 어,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 에이아이가 나오는 세상인데 머리털 나는 건 왜 아직도 안 나왔냐 라고 하시면서 천만 명이 탈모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으면 이걸 해결을 좀 해달라 라고 해주, 라고 말을 했고요.
네.
이거 해결하면 진짜 난리가 난다.
그랬군요.
다른 게 걱정이 아니라 이게 제일 걱정이다. 이렇게 또 말을 했습니다.
네. 아니, 그런데 과거 실제 대선에서요. 탈모 관련된 공약이 나오기도 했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십 대 대선 당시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에서 이 탈모 치료 건강보험 적용 그리고 또 아, 모발이식 건강보험 적용 확대를 이제 공약으로 내세웠는데요.
네.
아, 당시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 대통령은 탈모 치료가 곧 연애고 취업이고 결혼이다라고 하면서 탈모인이 겪는 불안, 대인기피, 관계의 단절은 이 삶의 질이랑 직결해 있기 때문에 일상에서 차별적인 시선과도 이 마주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결코 개인적 문제로 볼 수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요.
음. 네.
그래서 이번 대선에도 탈모 관련 이 공약이 나오나 하고 저도 좀 탈모가 있어서 아, 귀추를 좀 주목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 대선 공약으로 나오진 않았고요.
아, 그러세요? 네.
다만 이 탈모 치료의 건강보험 적용을 좀 계산을 해보니까 아, 연간 한 천억 원 정도의 추가 부담이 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.
음. 네.